오늘 4월 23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할 수 있으시면 이제 교회 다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김영빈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부터는 말라기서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말라기서는 성경의 가장 마지막 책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말라기 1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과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굉장히 오래된 또 지금도 계속 지속되고 있는 그 논쟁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구원받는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택이냐 아니면 선택과 함께 사람의 반응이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선택이냐 사람의 선택이냐, 이것이 지금도 계속 논쟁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의 선택으로 사람이 구원받는다고 하는 한 주제에 대해서 명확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라기서인데요. 이 말라기서는 출애굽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성전을 짓기도 하고 성벽을 만들기도 하고 그런 세월을 보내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굉장한 믿음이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 바벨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까 굉장한 믿음의 사람들이죠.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돌아온 바벨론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성전도 재건하고 했지만 백성으로부터 시작해서 제사장 그리고 지도자들까지 모든 사람들이 타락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그게 말라기서입니다. 사람의 전적인 타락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책이 바로 이 말라기서입니다. 이 말라기서를 읽어보면 하나님의 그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오늘 함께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1절에 보시면 말라기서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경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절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라고 말했더니 백성들이 말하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이렇게 반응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사랑한다 라고 말하니까 백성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언제 그리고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하고 반응을 한다는 거죠. 이렇게 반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십니다. 뭐라고 대답을 하시냐 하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고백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굉장히 의미 있고 중요한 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절 하반절에 보시면요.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이삭을 통해서 두 아들을 주시죠. 에서와 야곱을 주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에서가 먼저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뒤에 태어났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그리고 그 리브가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두 아들을 주는데 두 민족이 너희에게 있고 첫째가 둘째를 섬기게 될 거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이냐면 둘째를 선택하시겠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 두 사람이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거예요. 만약에 태어나고 나서 그 두 사람의 어떤 행위를 보고 선택을 하셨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선택과 사람의 선택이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곱과 에서가 태어나기 전에 아직 복중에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의 구원이 사람의 선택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선택이냐라고 할 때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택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오늘 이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란 말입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지를 설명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너희를 택했기 때문에. 언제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로부터 거의 1500년 전입니다. 예. 이삭 때니까요. 한 1500년 전에 하나님께서 택하세요. 아브라함을 택해서부터 시작이 되니까요. 한 1800년 정도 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택하셨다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택했다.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보세요.
이 무조건적인 사랑이 어떻게 진행이 되냐 하면 보십시오. 그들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겨주었다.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에서와 야곱 두 사람을 선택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그냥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 그냥 선택하세요. 그리고 그냥 사랑하세요. 에서를 하나님은 사랑하지 않으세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4절 말씀해 보시면 보십시오. 에돔이 말하기를 우리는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에서를 선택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에서의 후손 에돔입니다. 하나님이 에서의 후손인 에돔까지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그냥 버려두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이 범죄하고 죄를 지을 때 하나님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이 에돔 족속을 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고 황폐한 곳이 되어도 우리는 다시 쌓을 거다라고 에돔 족속이 말을 할 때, 그 다음 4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 것이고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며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계속 그렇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으로부터 퍼져나온 족속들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조건 사랑하세요. 무조건 사랑하세요. 근데 하나님께서 선택하지 아니하신 에서, 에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운명적으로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미 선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사랑을 멈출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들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무조건적인 사랑, 이 선택적인 사랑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도 무조건 사랑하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조건 사랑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을 맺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내가 너희를 축복해 줄 테니 너희는 내 말을 들으라고 하는 하나님과 모세, 하나님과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언약을 맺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그 언약을 지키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것은 그냥 선택하셨기 때문에 무조건 사랑하시고 죄를 짓고 범죄해도 사랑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다는 말입니다. 그 언약이 너무 복된 것입니다. 다른 거 할 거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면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는 것의 축복입니다. 그들의 조상 요셉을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이 뭐 잘한 것 같지만 잘한 거 별로 없습니다. 요셉이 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간음하지 않은 것밖에 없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해주셔서 그를 형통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형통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이겁니다. 이스라엘 이제 1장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죄를 짓고 사는지가 쭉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고난과 어려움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언약을 생각하고 다시 주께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지금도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내가 구원받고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 나는 어떻게 살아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아무리 구원받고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 하더라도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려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시는 선택받은 백성이라면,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선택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도 생겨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을 받는 주의 백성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온전히 축복해 주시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